나사에서 새로운 외계 생명체를 찾는 프로젝트가 오히려 호전적인 외계인을 지구로 불러올 수 있다는 전문가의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나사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지구의 위치 정보를 우주에 발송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정보의 내용은 태양계 지도, 지구를 구성하는 중요 원소들, 수학과 물리학, 생물학 정보, 그리고 인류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디엔에이 정보들을 바이너리 코드화시킨 데이터를 외계 문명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은 우주 공간에 뿌리는 것이죠. 이 상황을 지켜본 옥스퍼드 대학교 인류미래연구소의 앤더스 샌드버그 박사는
우주에 존재하는 지적 외계 생명체 모두가 우호적일 것이라는 보장이 없고 만약 호전적인 외계 문명에서 정보를 입수하게 된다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물론 이와 반대되는 의견이 더 강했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진행 중일 텐데요. 천문학자인 칼 세이건과 프랭크 드레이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넓은 우주에 우리만 존재한다면 그것은 엄청난 공간의 낭비일 것입니다. 우리 말고 당연히 또 다른 존재들이 바글바글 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지구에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외계 문명은 어디에 숨어 있고 왜 지구에 메시지조차 보내지 않을까요?
외계 문명이 지구를 찾지 않은 것은 지구인들에게 잘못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이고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려준 적이 없으니까요. 어서 먼저 연락을 하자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천구백칠십사 년 아레시보 전파 망원경으로 주파수 변조 전파 방식으로 우주 공간을 향해 메시지를 쏘아올립니다. 외계인도 수를 사용할 것이라고 예상하여 이진법으로 메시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메시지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일에서 십까지의 숫자, 디옥시리보핵산의 구성 원자인 수소, 탄소, 질소, 산소 인의 원자 번호, 디엔에이의 뉴클레오타이드를 이루는 당과 염기의 화학식, 디엔에이의 뉴클레오타이드의 수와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의 모양, 인간의 형체, 평균적 남성의 크기, 지구의 인간 개체수, 태양계의 모습, 메시지를 발송한 전파 접시가 있는 아레시보 천문대의 모습과 그 크기.
메시지를 보낸 곳은 지구로부터 이만 오천 광년 떨어져 있는 헤라클레스 구상성단이며 메시지가 도달하는데 이만 오천 년이 걸리고 그쪽에서 답장을 바로 보냈다고 해도 다시 이만 오천 년이 걸린다는 것이 문제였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접시 위에 매달려 있던 무거운 장비들로 인해 케이블이 끊어지면서 망원경이 산산조각 나버립니다. 제작한 지 오십칠 년 만의 일이었죠. 외계인의 대답도 아직 못 들었는데 말입니다. 어쨌든 나사가 기획한 메시지 송신 프로젝트는 아레시보 메시지 오십 주년을 기념할 겸 의미 있는 프로젝트가 될 것 같네요. 메시지의 발신과 수신 모두 수천 수만 년이 걸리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이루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만약 서로를 발견한다면 제발 지구인과 좋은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